위경련이 생기는 원인. 위경련은 일종의 근육 떨림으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근육 긴장, 위산과 가스, 식도염, 위궤양, 위염, 십이지장 궤양, 요요증후군, 만성 췌장염, 대장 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근육 긴장은 스트레스나 긴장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위산과 가스는 위장의 속도가 느려지면서 가스가 발생하거나 위산의 양이 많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도염은 식도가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위가 역류되면서 식도의 손상을 일으킬 때 발생합니다. 위궤양은 위의 내막이 손상되어 발생하며, 위염은 위의 염증을 나타냅니다. 십이지장 궤양은 십이지장의 내막이 손상되어 발생하며, 요요증후군은 식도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하나의 장치인 하이두스신의 기능이 약화되면서 발생합니다. 만성 췌장염은 췌장이 만성적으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대장 증후군은 대장 내부의 운동을 조절하는 신경의 기능이 이상하게 작용하면서 발생합니다. 위경련은 건강한 사람도 발생할 수 있지만 만성적으로 발생할 경우 위장관 질환의 증상이 될 수 있으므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